아기 예수의 탄생을 축복하는 내일이 크리스마스. 오늘은 이브입니다. 예수는 억압받고 손가락질 받는 사람들 편에 살다 타협하지 않고 모진 고통을 겪으셨는데 과연 예수가 요즘 오셨다면 어떤 모습으로 또 어디에 계실까 궁금해질 때가 아주 많습니다. 삐까번쩍한 교회 종탑에 계실까요? 글쎄요. 하지만 분명한 건 그분은 종북이라는 누명을 쓰고 계실 거고 또 며칠 전 경향신문 건물 어딘가에서 경찰의 최루액에 눈물을 흘리셨을 거고 또 멀리 제주 강정바다에서 문정현 신부님의 어깨를 어루만져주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크리스마스 이브를 즐기는 것도 좋지만 우리 시대 예수를 우리가 몰라보고 있는 건 아닌지, 나아가 손가락질하며 침을 뱉고 있는 건 아닌지 주변을 살펴보는 시간 잠깐이라도 가졌으면 합니다. 우리 시대의 예수님 찾기, 뉴스독립군 고발뉴스도 함께 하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, 메리 크리스마스!